네, 이 게임은 제가 어, 전에 몇 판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스코어 육천삼백팔십팔이라고 적혀있는데, 음, 이게 녹화를 하면은 렉이 자꾸 걸리더라고요. 이 어플이 문제인가? 네. 아, 역시 어플 문제네. 어, 지금 풀렸다. 이러다가 또 이따가 버벅거리는 렉이 걸리겠지? 이런 식으로 산타를 피해서 야! 코인을 먹으면서 기차를 피하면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이 게임이 정말 좋은 장점이, 아우, 어플 진짜, 씨. 하... 이 게임의 장점이 생명 그 수라던가 그런 게 없어요. 하트라던가 막. 우리나라 게임 보면은 다섯 개 정도? 평균? 아, 또 렉이네 진짜. 그 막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제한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아래로? 이걸 먹으면 점프력이 높아집니다. 기차가 올 텐데 역시. 아, 위험했어. 아, 산타. 산타님 잘못했어요. 제가. 따라오지 마세요. 아직 크리스마스도 아니란 말이에요. 아하! 와, 진짜 이 타이밍에 버벅이냐. 너무한다. 어, 처음에 무조건 렉 걸리네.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게임이 렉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어플을 사용해서 그래요. 녹화 어플을 사용해서 그래요. 어우, 좀 풀려라 풀려 이제. 아, 다른 어플로 녹화를 해야 되나? 너무 심한데? 아, 치겠다. 휴.
아, 진짜. 아, 렉. 아, 렉, 진짜. 네, 어쨌든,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고요. 녹화를 다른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구입했어요. 네, 이 복장을 이제 바꿔서 하도록 할게요. 안녕. 스탑. 이게 이제 낙서를 몰래 하다가 산타한테 걸려가지고 산타가 저를 쫓아오는, 네, 그런 겁니다. 슝. 아, 진짜. 와, 이제 점프도 씹히네. 정말 다행인 점은 렉 걸려도, 렉 걸려서 죽어도, 어, 이게 횟수 제한이 없다 보니까, 어, 풀렸다. 계속 할 수 있다는 점. 절대 게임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에 이 녹화 어플로 하면 자꾸 렉이 가끔 걸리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 진짜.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또 씹혔네. 와, 진짜 렉 때문에 위험천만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저것도 못 먹고. 와. 한 번만 더 하자. 아, 나 진짜. 와, 진짜. 환장하겠구만. 어, 풀렸다. 하지만 또 얼마 안 있어서 걸리겠죠? 슈르르릉 로켓. 원래 이렇게 빡빡빡빡 먹으면서 가야 되는데 렉이 걸려가지고. 슝! 이러면 얼마나 플레이가 재밌어요.
아! 어, 살았다. 다행이다. 오. 근데 렉이 걸리기 시작하네요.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와, 나 진짜 렉. 돌아버리겠네. 마치 서든할 때 렉 걸리는 기분이랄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실 거예요. 서든 유저라시면. <clears throat> 쫓아오지 마세요. 아직 크리스마스도 아니란 말이야. 얍! 아, 진짜 막판. 렉 걸려서 짜증나긴 한데 이 어플 때문에. 아우 씨. 와, 씨. 다시. 이런 에이비씨 마트 같은. 아. 어, 원래 루돌프, 루돌프도 따라왔었나? 산타는 따라오는 게 맞는데 난 지금 죽을 것 같다. <clears throat> 아, 나 진짜. 와, 진짜 버벅거림 극혐인데? 오, 없다. 렉 없다, 지금. 웬일? 아싸, 이거. 날짜. 점프 슈즈. 라니. 점프 슈트를 기대했건만. <clears throat> 아, 또 걸리기 시작했어, 렉. 지하철.
씹혔네요, 또. 와, 어쩔 수가 없다. 다음에 다시 녹화하거나 아니면 다른 어플로 녹화해서 다음 편 찍도록 할게요. 너무 버벅거려서 진짜 <laughs> 스트레스 받아. 네, 다음 편에 봬요.